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랜만에 245 50 20 미쉐린타이어 프라이머시 투어 AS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많이들 뭐 좋아하시죠? 펠리세이드의 순정으로 지금 껴서 나오는 건데 이 타이어들의 특이점은 뭐냐면 안 닳아요. <laughs> 타이어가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들 쓰시는데 그 alignment가 안 맞아서 편마모가 굉장히 심하게 오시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. 타이어 뭐 한 개 20몇만 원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한 대분 갈라 그러면 뭐 100만 원 또 넘어가죠. 네, 제가 오늘 좋은 타이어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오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좋은 거 가지고 나왔고요. 제가 이 지금 영상 중에 스페이스바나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사진처럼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요새 장사가 좀 안 돼서 많이 힘듭니다. 가게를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정도로 요즘에 한 5일을 꽁을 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인 데미지가 굉장히 큽니다. 많이들 도와주시기 바래요. 보시게 되면 미쉐린 씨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21년 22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투어 AS, 여기 DT라고 써있죠. 이거는 펠리세이드 순정이라는 뜻입니다. 245 50 20이고요. 다음에 또 여기 또 보시게 되면 이것도 21년 22번째 주 미쉐린 씨 또 반가워요. 짝. 다음에 245 50 20입니다. 다음에 또 우와 씨. 당신은 언제 나온 것인가? 20년 44번째 주 미쉐린 씨 또 반가워요. 저렇게 손님들이 많이 와주셔서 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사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죽는 소리 하면 안 되는데 좀 힘듭니다. 요거는 19년 세 번째 주 거네요. 타이어 연도수 살짝 상이하지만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고 어디 편마모진 거 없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. 뭐 운행 많으시고 그 다음에 타이어 자주 바꾸시는 분들에게는 딱일 것 같아요. 요거 개당 8만원 해서 한 대분 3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